자, 3과 본문 1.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40억 년을 거치며 생존한 생명체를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까?
자, 내용 요약 1번,
지구상 최초의 생명체는 30-40억 년 전에 등장했다. 다양한 생물 형태로 발달해왔다.
2번,
대부분의 최초 종들은 멸종되었으나 주변 환경에 성공적으로 적응한 종들은 살아남을 수 있었다.
3번.
2016년 기준 1조 개의 종들이 존재하며 그중 160만 종이 문서로 기록되어 있다. 이를 보면서 우리는 무슨 관점을 가져야
자, organism, a variety of go extinct,
할까? 멸종,
멸종하게 되다. 멸종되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adapt to, adopt는
입양하다,
채택하다, 입양하다지. Adapt 그러면 그렇지. 이거 혼동어휘라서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Appear는 뭐뭐처럼 보이다, 나타나다. Billion, species, 이 단어는 단수와 복수에 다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Survival, surrounding, 둘러싸고 있는 또는 주변. As of는
일정, 현재,
어떤 기점으로 이런 얘기지. Estimate는 평가하다, 추정하다.
정,
Approximately 대략.
범,
그 다음에 document는 그렇지, 문서화하다. Glance 그렇지. Put A into B.
일정, 넓게
어? A를 관점 속에 집어넣는 거지, 그렇죠? Exist, <coughs> document, 아까 나왔는데 또 나왔네요. Remarkable,
연락은,
evolve, survival, invite A to B,
그리고, 그래.
초대하다. 또는 A에게 B 하도록 요청하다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태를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organisms have developed into a variety of life forms 그랬어요. 여러 유기체들이 발달해 왔다는 거죠. 뭘로? 다양한 생명의 형태로 발달해 왔다 이런 말인데 이거 지금 develop이 발달하다 이런 개념으로 쓰였기 때문에 have been developed 해가지고 발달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수동태로 표현해도 이상하다라는 걸 잘 모른다 이거지. 이런 거는 단순 어법상 이상한 것을 고르시오 할 때 아무리 해석해도 이상한 걸 찾을 수 없는 거에 해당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매일 나오는 거지, 그치? 과학자들이 뭐뭐뭐라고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추정하고 있는 거죠. 자, 수의 일치를 보면은 out of which 그것에서 오직 1.6 million, 160만 종들만 문서화 되어졌다는데 우리 본문에는 species가 빠져 있어요. 본문에는 아예. 그래서 1 million만 보고 이게 is라고 하는 단수를 써야 되는지 are라고 하는 복수를 써야 되는지 구별을 못 하거든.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복수를 취급한 것이기 때문에 are를 쓴 거잖아. 근데 그 의도를 모르고 is라고 쓰면 이건 틀렸다고밖에 할 수가 없는 거야. 문장을 꼼꼼하게 못 본 거가 돼버리는 거거든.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잘못돼도. 복수로 취급했다. 주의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는데 that 이후에 일단 주어 없지, 그쵸? 일부 놀라운 종들 그랬는데 어떤 종들이냐면 그들 자신의 생존과 적응의 과정을 발전시킨 종들이지, 그쵸? 뭐뭐를 발전시킨, 진화시켜 온 그런 종들이다 이런 얘기고. 분사구문 나왔습니다. 컴마 뒤에 inviting이 나왔어요. A가 B 하도록 초대하면서 이런 얘기지. 자, 뭐 하도록 초대를 해요? 뭘 했으면 하고 바라느냐면 물어봤으면 하고 초대하는 거지. 물음으로의 초대야. 질문으로의 초대. 그러니까 무엇을 질문하라고 하는 거냐면 what our place is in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에서 우리의 자리는 현재 뭐냐? 라고 질문을 하게끔 우리를 초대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요? 본문 들어갈게요. 일단 제목을 보니까 Nature blows your mind 그랬지, 그쵸? 자연이 당신의 마음에 바람을 불어넣는다 이거죠. 당신의 마음에 타격을 준다. 여기서는 마음을 사로잡는다. 아주 번역 잘한 거예요. Ever since the earliest life form first appeared on Earth between 3 and 4 billion years ago. Ever since는 뭐뭐 이후로 쭉 계속해서 이런 얘기지. 가장 최초의 생명의 형태가 처음 등장한 이후로 지구상에서. 근데 언제 등장했다는 거예요? 30억에서 40억 년 전 사이에 지구상의 최초의 생명 형태가 등장한 이후로 계속해서.
Organisms, 여러 유기체들이 have developed, 발달을 해왔습니다. 뭐로? A variety of life forms, 다양한 생명의 형태로 발달해 온 것이요. 자, 다양하다라고 하는 건 어디에서 어떤 범위까지 다양하다는 거야. 아주 작은 박테리아와 버섯들에서부터 사과나무와 인류, 인간으로까지 그렇게 발달해 왔다 이거지. 근데 여기서는 이런 글들이 이제 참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아니 유기체가 인간이 됐다? 그러면 생명의 기원을 유기체로 보는 거야. 아주 작은 유기체로 보는 거야. 선생님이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가지고 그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만약에 시험에 진화론이 나오면 나도 답으로 써야 되나? 아니면 나는 교회를 다니니까 그건 틀렸다고 해야 되나? 알면서도 그런 갈등을 했던 기억이 나요. 자, 그 다음에 가봅시다. While most species have gone extinct. While은 뭐뭐하는 동안 이런 말로 쓰이기도 하지만 뭐뭐이지만 이런 말로 쓰이는 거예요. 대부분의 종들이 멸종되었지만 현재 the survivors, 생존한 종들이 have been able to successfully adapt themselves to their surroundings. 생존자들은 성공적으로 그들 자신을 그들의 환경에 적응시켜 왔습니다. 이런 얘기죠. 적응이 곧 생존이죠. As of 2016, 2016년 현재 scientists estimate that, 과학자들은 이렇게 추정하고 있어요. Approximately 1 trillion species, 약 1조 개 정도의 <clears throat> 종들이 오늘날 존재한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그 out of which 1조 개의 종들 중에서 오직 1.6 million, 160만 종들이, 이 앞에 이제 species가 있으니까 뒤에 species 생략된 거 알 수 있지, 그렇죠? 그런 종들이 are documented, 문서화 되어졌다. 그 관련된 자료들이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아, 160만 종에 대한 그 내용이 문서화되어 있다는 것도 이 지구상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걸 연구해가지고 엄청난 분야에서 엄청 오랫동안 연구가 되어 온 거지, 그치? 우리 사람들만을 가지고 볼 때도 아, 참 하나의 미세한 먼지 같은 존재인데 그 먼지 같은 존재 하나하나가 사실은 다 소중하죠. 신비스럽습니다. 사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다음 문장 보니까 A glance at some remarkable species that have evolved their own course of survival and adaptation. 여기까지가 주부네, 주부.
그렇죠? A glance at 그러면 한번 힐끗 보는 것 이런 말입니다. 어떤 놀라운 종들을 한번 힐끗 바라보는 것. 어떤 종들이냐면 그들 자신의 생존과 적응의 과정을 진화시켜 온, 위에서 아까 develop이 나왔기 때문에 그 develop이란 말로 바꿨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발달시켜 온 일부 놀라운 종들을 한 번만 슬쩍 봐도 그 모습이 인간의 삶을, 인간의 생명을, 인간의 삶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갖게 해준다. 이런 얘기지, 그치? 그리고 이제 그런 관점을, 어떤 관점을 갖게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질문을 하도록 초대한다는 거지. 이 자연 세계에서 현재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우리의 입지가 도대체 무엇이냐? 그렇지? 자, 현재 일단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인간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자연 세계에서. 만물의 영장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가장 위대한 종이라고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일컫고 있는 거죠. 가장 위대한 종이라고 스스로 일컫고 있는 거죠.